안녕하세요. 피부고민연구소의 Lanimouse입니다. 오늘은 LED 마스크에 대한 여러가지 의견을 종합해보고 효과적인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으로 제 채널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 잠깐 제 소개를 드리면, 저는 코스메틱 스킨케어 업계 경력 24년 차이고 개인적으로는 미국 국가고시 esthetician license를 소지하고 있습니다. 경력이 오래되다 보니까 굉장히 여러 가지 일을 해왔는데요. 브랜드 build up하는 일을 했고 화장품 제조에도 관여를 했는데요. 이제 은퇴할 시점이 가까워지면서 최근에 하는 일은 주로 코스메틱 브랜드나 화장품 신제품 네이밍 이런 일을 하고 있어요. 가끔 일이 들어오면 제조하는 일도 관여하기도 합니다. 이전에는 특정 브랜드 일만 했는데 최근에는 다수 브랜드 외주 일을 오픈해서 받고 있습니다. 어떤 화장품을 출시할 때 눈에 확 띄는 마케팅 플랜이나 네이밍이 필요하거나 외부 자문이 필요한 회사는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한 분야에 오래 일하다 보니 화장품 스킨케어 분야의 무형문화재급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자부하는데요. 제가 그냥 사회생활을 은퇴하면 그간에 만든 자료들이 다 묻힐 거라 생각하고 유튜브 채널을 통해 지금 정리하는 중에 있고요. 여태까지의 노하우로 50260 시술 없이 버티는 안티에이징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LED 기계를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너무 많지만 놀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일단 이런 기계를 가지고 있고요. 이게 레드 라이트도 들어오고 블루 라이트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게 그린 라이트도 들어오고 이렇게 누워서 사방으로 쓸 수 있으니까 이 핀도 굉장히 많고요. 이렇게 시원하게 팬이 들어오기도 합니다. 약간 업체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올해 제가 이 기계를 몇 번 썼을까요? 썼다 하더라도 2번? 기억도 안 납니다. 기계가 있어도 안 쓰면 효과가 없는 거죠. 이 기계는 요즘에 많이 마케팅을 하는 셀리턴이나 프라엘 이런 기계들이 출시되기 전에 제가 이미 가지고 있던 제품들이에요. 이게 왜 마스크 시트 많이 나오는 메디힐에서 갖고 있었던 지 한 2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올해 하나 동안 한 번도 착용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후회를 하고 있어요. 마스크는 몇 번 썼어요. 쓰고 있으면 이렇게 폰 정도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제가 요거는 몇 번 사용을 했고요. 그런 핸디형 기계에도 약간 라이트가 들어있는 것들이 있죠. 실큰도 라이트가 들어오고요. 핸디형 레드 라이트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기계들이 많은 거는 제품들이 나오면 사용설명서 쓰는 사람이 있잖아요. 제가 그 사용설명서를 쓰는 사람인데 요즘에는 업체들에서 이렇게 단순한 사용설명서만 원하지 않고 그 제품을 스킨케어적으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굉장히 디테일한 마케팅 자료를 요구하거든요. 이 제품들과 함께 저한테 이런 기계들이 같이 오기도 합니다.
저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는 전혀 협찬을 받고 있지 않고요. 제가 일하는 경로로 너무 많은 제품들을 갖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손을 벌벌벌 떨면서 막 고가의 장비를 사면 돈이 아까워서 많이 쓸 텐데 오히려 저 자신한테 많이 사용하지 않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나 리서치를 위해서 이런 기계들이 저한테 처음 왔을 때는 굉장히 디테일하게 여러 제품들의 테스트를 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정리된 정보를 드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LED light 기계들은 피부 효과가 얼마나 있을까요? 저희가 기대할 수 있는 효과는 무엇일까요? LED 마스크에 저희가 기대할 수 있는 피부 효과는 피부 재생과 피부 컨디션의 회복입니다. 가시광선 영역대의 이 레이저 파장이 미토콘드리아 영역에 영향을 미쳐서 탄력섬유를 증가시키고 피부 상태를 전반적으로 개선하고 더불어 피부결이 좋아지게 하는 효과가 있는 것인데요. 운동을 하면서 땀을 빼고 굉장히 nutrition 넘치는 음식을 먹고 숙면을 취했을 때 다음날 일어났을 때 피부 상태를 보면 뭔가 좀 잡티도 없어진 것 같고 모공도 작아 보이고 피부결이 윤이 나잖아요. LED 마스크는 마치 햇볕이 식물에 영향을 끼치는 것처럼 피부에 기운과 생기를 불어넣어 줍니다. 저희가 일상이 그렇게 늘 잘 먹고 운동 잘하고 막 푹 자는 이렇게 pampering된 컨디션 좋은 상태가 아니잖아요. 일상생활이 막 진상인 날에도 이렇게 마스크를 써서 마치 저 푹 자고 잘 먹고 잘 잔 사람처럼 컨디션을 회복해주는 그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리뷰나 이런 데 달린 댓글을 보면 전부 다르니까 헷갈리는 거예요. 이걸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누구는 효과가 좋다 그러고 누구는 아니라 그러고, 실제 사서 써보신 분들도 굉장히 의견이 분분하잖아요. 그거는 기본 본인의 피부 컨디션과 연령대에 따라 큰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LED 마스크가 색소 침착 완화에 효과가 있나? 이론상은 피부 컨디션이 좋아지면서 색소 침착이 완화가 돼야 하는데요. 마치 저희가 레틴A를 사용하는 것처럼 이 색소 문제는 어떤 종류의 모든 자극이, 특히 빛과 열에 의한 자극은 색소 침착에는 긍정적인 영향이 있다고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별로 광민감도나 열민감도 없으신 분들은 이걸 쓰시면 그냥 얼굴이 이렇게 윤기가 나면서 색소도 좀 옅어지는 것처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저희가 왜 옷깃만 스쳐도, 아주 살짝만 햇빛에 스쳐도 금방 기미 잡티가 많이 올라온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어떤 열이나 빛을 가하는 기기 관리를 그렇게 추천하기가 어렵습니다. 여러 가지 필 패드도 사용하고 필링제도 사용하고 하잖아요. 이 LED 마스크를 이 필링 후에 사용할 수 있나?
이 LED 마스크는 피부 재생을 도와주기 때문에 이런 필링 제품 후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 빈도수나 시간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런 가정용 기기로 피부 컨디션을 개선하려면 최소 주 3회 20분이나 그 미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런 LED 기계를 사용하면 안 되는 분들은 어떤 경우일까요? 임신하신 분들, 스테로이드 크림을 바르고 계시는 분들이나 간질이 있으신 분들 또는 갑상선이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되고, 약간 지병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어떤 기기를 사용함에 있어서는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비타민 A 계열과 사용할 수가 있나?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려고 하다가 제가 이만큼의 레티놀을 실험실에서 받아서 가지고 있었는데 안 쓴 걸 발견했어요. 지금 올해가 가기 전에 다 발라야 합니다. 레티놀이나 레틴A 관리도 하잖아요. 비타민 A를 사용하기 전에 마스크를 쓰시고 트리머는 마스크 이후에 바르시기 바랍니다. MTS needle과 함께 사용할 수 있나? 이 부분은 약간 설명이 필요한데요. 이 LED 마스크와 MTS needle은 각기 다른 방법으로 피부를 자극해서 콜라겐 생성을 도우려고 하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각기 상반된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이 micro needling MTS needle은 natural healing이에요. 피부에 마이크로 데미지를 주고, 그러니까 미세한 스크래치를 낸 후에 그게 리페어 되는 과정에서 피부가 재생되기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LED는 그 자체로 피부를 재생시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반대 성질이죠. 이건 상처, 이건 힐링. 그러니까 상처를 주고 힐링을 바로 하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 micro needle 회사에서 주장하는 바는 이 micro needle을 사용한 후에 피부 세포가 내추럴하게 힐링이 돼야 되는데 이 LED로 자동 힐링을 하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피부 스스로가 재생하면서 회복할 시간을 주는 것이 좋기 때문에 이 needling을 한 후에는 최소 열흘간의 간격을 두고 LED light를 사용하라는 것이 권고사항입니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부분인데요. LED 마스크를 사용하기 전에 어떤 제품을 피부에 바를 수가 있나. 많은 LED 회사들의 사용 방법을 보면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상태에서 이 마스크를 쓰라고 하죠. 그게 사실은 맞는데요. 저희가 어떤 제품을 바른 후에 마스크를 쓰면 빛이 산란되거나 반사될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지성 피부이신 분들은 괜찮아요. 세안하고 한 1, 20분 정도 아무것도 안 발라도 그렇게 땡기지가 않는데, 그럼 민감성 건성이신 분들은 저희가 만약에 세안을 하고 아무것도 안 바르고 이 라이트를 쓰고 있으면 그 사이 생긴 잔주름이 이 LED light이 없앨 수 있는 주름보다 10배 많이 생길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는 그렇게 LED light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어떤 제품들을 바르고 LED light를 쓰는 게 좋을까요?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일단 제가 좀 거대하게 들고 있는 이 비타민 A나 비타민 C, 비타민 B 이런 항산화 제품들은 열과 빛에 약하잖아요. 그러니까 산화될 수 있는 비타민 항산화제는 바르지 않기로 합니다. 그러니까 라이트를 사용한 후에 바르는 건 괜찮아요. 근데 라이트를 사용하기 전에 쓰지는 않도록 합니다. 너무 건조하다. 그러면 제가 이럴 때 좋아하는 제품이 두 개가 있죠. 이 알로에 수분크림, 이건 거의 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제품도 오픈했기 때문에 제가 올해 안에 썼어야 하는데 <laughs> 아직도 많이 남아있는데, 이게 온라인에 17,000원인가 그렇고 100ml짜리 펩타이드 앰플인데요. 이걸 얼굴에 들이부어서 피부가 바로 좋아지는 그런 느낌이 드는, 뭔가 고기능성은 아니에요. 그런데 펩타이드 제품이고 뭔가 이런 센 트리트먼트를 하기 전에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발랐을 때는 괜찮습니다. 꼭 이 제품이 아니라 그냥 순한 세럼, 이런 펩타이드나 뭐 히알루론산이나 이렇게 퍼센테이지 높지 않은 그런 순한 세럼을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아무것도 안 바르고 라이트를 쓰는 거는 잔주름 생길까봐 너무 risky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라이트를 쓰고 나서는 어떡할까요? 라이트를 쓰고 나면 다시 기초를 바릅니다. 이 앰플을 발랐다 그러면 얘를 그냥 1차라고 생각하고 좀 센 2차 트리트먼트, 뭐 비타민 A나 뭐 C나 이런 평소에 쓰시는 그런 앰플류, 세럼류를 쓰시고 충분히 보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레틴A 사용하시는 분들도 이 라이트를 쓴 후에 레틴A를 스텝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마지막 질문이 남아있어요. 아직 이 LED를 구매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어떤 제품을 사는 게 좋을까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많이 들고 있지만 제가 가진 것 중에 하나를 권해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이것들은 최소 1년, 2년이 된 제품들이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미 이 LED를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LED를 또 아마 사지는 않을 거예요. 제가 만약에 이게 하나도 없다, 그래서 구매를 해야 한다면 저는 두 가지를 봅니다. 무조건 새로 나온 걸 사시고 적당한 가격대의 제품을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LED light를 절대 할부로 사시면 안 돼요. 할부로 사서 쓸 만큼의 효과를 할부가 끝날 때까지 기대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더 나쁜 경우는 할부가 안 끝났는데 이거 귀찮아서 쓰다 마는 경우예요. 그럼 안 되잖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스킨케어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게요. LED light 완전 신제품 나온 것 중에 제가 하나 눈여겨본 게 닥터 데니스 그로스 스킨케어에서 나온 마스크예요. 이게 가격이 뭐 400불대 이런 제품인데요. 이 닥터 데니스 그로스 스킨케어 제품들이 대체적으로 가격이 비싼데 스킨케어실에서 쓸만한 관리들을 홈 케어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곳이에요. 이 회사의 대표적인 제품이 알타 베타 유니버셜 데일리 필이라는 제품이고, 이게 30일 정도 쓸 수 있는 게 가격이 뭐 100불가량 하거든요. 필 패드예요. 그걸 일회용 포장을 해놔서 그렇지 필 패드입니다. 이런 뭐 저희가 peel pad들이 있잖아요. 닥터 데니스 그로스에서 이 레드 라이트 마스크가 나오면서 이 peel pad와 함께 쓰는 그런 사용 방법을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놨어요. 이 라인만 쓰는 것보다는 훨씬 효과적일 것 같아서 제가 소개도 해드리고 앞으로 실전 케어에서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Peel pad가 좀 센 것들은 peel pad를 한 다음에 물로 닦아내라 이런 것도 있지만 요즘에는 그냥 이렇게 닦아내지 않는 peel pad들이 있거든요. 대부분 성분이 비슷합니다. 뭐 BHA acid 중에 몇 개가 들어있는 거예요. Glycolic acid, salicylic acid, mandelic acid, lactic acid 이런 게 이런저런 조합으로 들어있는데요. 이걸 굉장히 low dose로 해서 바르고 닦아낼 필요가 없이 해놨는데 이 닥터 데니스 제품은 값이 일반 이런 제품들에 비해서 2배 이상 된단 말이죠. 그 이유는 하루에 2분, 3분 peel을 하라고 해요. 그러니까 닦아내고 3분 후에 second 패드를 쓰게 합니다. 그 첫 번째 패드에는 glycolic, lactic, mandelic acid가 들어있어서 2분 기다리고 두 번째 패드에는 탄산수소 나트륨과 레티놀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탄산수소 나트륨은 뭐 그 베이킹소다죠. 그 베이킹소다가 이 필링을 중화를 시켜주거든요. 이 peel을 했을 때의 문제는 peel을 물로 닦아내거나 닦아내지 않거나 그게 가만히 계속 얼굴을 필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낮에 햇빛을 봐도 문제고 또 필링이 과하게 오버로 될까봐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스킨케어실에서 필링을 한다면 중화제를 쓰거든요. 이 필링을 멈추게 하는 중화제를 쓰는데 그 필링을 멈추게 하는 중화제를 제품으로 다 갖고 있기가 힘들면 베이킹소다와 물을 1대1로 섞어서 이렇게 패드에 적셔서 닦아내면 됩니다. 약간 귀찮지만 그런 방법을 쓸 수가 있어요. 이 닥터 데니스에서 나온 마스크 사용법은 뭐냐면 peel pad로 닦아낸 후에 이 마스크를 딱 3분만 쓰라는 거예요. 스킨케어 전문가인 라니마우스의 LED light 사용법에 대한 제안은 방금 예를 든 필링 패드와 LED light 쓰는 거와 마찬가지로 어떤 스킨케어 프로그램의 한 루틴으로 LED light를 쓰면 훨씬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저희가 그냥 LED light 쓰고 그냥 세럼 바르고 로션 바르고 자는 거랑 저희가 1시간 관리 프로그램을 가끔 하잖아요. 얼굴에 1차 각질 정리를 하고 1차 트리트먼트를 하고 마사지를 하고 2차 트리트먼트를 하고 그런 과정에 이 LED 마스크를 끼워 넣는다면 훨씬 피부 효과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디 스킨케어실에 가거나 병원에 가서 관리를 받으면 시간이 일정 기간 프로그램을 받는 거잖아요. 여러 트리트먼트 속에서 피부가 재생되는 속도가 빨라지는 거죠. 1시간 스킨케어 프로그램도 업로드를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본인 피부 타입에 맞는 스킨케어 루틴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이 LED light의 궁금한 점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Weekly facial을 하면 좋거든요. 근데 weekly facial을 받으러 가는 게 사실 쉽지가 않고 facial을 이렇게 10회를 끊어놓고 다니시는 분들도 바빠서 2, 3주 안 가면 다시 이렇게 좋아졌던 컨디션이 나빠졌다가 다시 잡아 끌어올려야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일주일에 하루 정도 30분 1시간 틈을 내서 같이 스킨케어 하는 그런 모임을 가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라니마우스 채널 구독하시고 본인 피부에 맞는 자기 주도형 스킨케어 루틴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1년 중 가장 바쁜 시기인데요. 우리 마우스님들 건강하게 지내시고 라니마우스의 다음 스킨케어 클래스에서 만나요.